그냥 책임감상 이걸 어떻게든 다 해야 돼.
예, 예, 예.
그 제가 구십팔 학번입니다. 저랑 일, 이 학년 때 존나 친했던 동기 새끼가 있습니다. 가끔 저도 대출해주고 이 새끼도 어, 제 대출해줬습니다. 그때만 해도 술만 안 먹으면 되게 재밌는 친구였고 그리고 정말 마음이 따뜻한 친구였습니다. 예, 여바이들의 성격을 정말 잘 파악해주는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의 문제는 일단 인기가 없었고요. 인기가 없을 만한 외모에 인기가 없을 만한 행동에 인기가 없을 만한 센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재미가 없었습니다. 술자리에서 재미가 없으면 어떻게 하죠? 기분 나쁘게 따돌립니다.
말, 말을 안 시켜버리죠.
나처럼 말 많은 사람들은. 네.
음.
그리하여 점점 더 술버릇이 안 좋아집니다. 저는 매번 느꼈습니다. 일 년 일 년이 지나갈 때마다 느꼈습니다.
어.
얘 술버릇이 점점 더 좋아지지 않는 건 허구한 날 같이 술 마시던 우리가 따돌렸기 때문이다. 저는 비논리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저는 이런 확신이 있었어요. 그리고 십오 년이 지난 오늘날 그놈 새끼는 회사에서 여자 직원들이 가장 싫어하는 새끼가 돼 있었습니다. 술만 들어가면 권위적이 돼가지고 쿡쿡 건드리고 원래부터 재미없던 애니까 계속 재미도 없지.
어허.
그 재미없는 애들은요, 자신감을 심어주죠? 그러면 어떤 곳에서는 되게 재밌는 사람이에요.
네.
근데 계속 재미없다는 거 아니야, 사회 나가서도.
네, 그렇죠.
그러면 누구, 아무도 자신감 안, 안 줬다는 거 아니야.
네.
아무도 자신감을 안 줬다는 거 아니야. 가면 어디 가면 웃기는 놈이래, 지 말로는. 기사 존나 잘 쓰잖아, 이 새끼.
네, 그렇죠.
되게 중립적이잖아, 패턴.
네.
진짜 내가 봐도 깜짝 놀라잖아. 아니, 뭐 이렇게 글을 잘 쓰는 놈이 이렇게 안 웃길 수가 있나. 자기가 무엇을 하던 열 가지를 하면 어떤 거 하나라도 보람을 얻고 존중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 존중은 왜 못 받을까요? 사람을 존중해주는 기준이 몇 개 안 되는 족같은 사회는 그렇게 만들겠죠.
네.
일렬화돼 있어서 줄을 다 세워서 그 줄에 안 맞으면 열애를 시킨 다음에 자기가 죄도 없고 다른 건 분명히 잘할 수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을 따돌리는 사회라면 일배 아니라 훨씬 심한 것도 반드시 만들겠죠. 이걸 모르는 사회는 북유럽처럼 인종혐오 범죄가 나와도 결코 반성하지 못합니다.
네.
그냥 눈에 보이는 벌레만 죽이고 나면 복수는 끝나거든.
네.
복수는 정화가 아닙니다.
그렇죠.
똑같은 행위죠.
네, 그렇습니다.
이름만 바뀐 일베는 또 등장할 겁니다.
그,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거예요. 그,
이제 해봐.
물론 지금까지 제가 다 하고 싶었던 얘기죠. 하기 싫은 얘기를 억지로 한 건 없습니다, 지금까지. 그런데,
어이쿠 스무스하고 자연스러워라. 네.
예, 어, 어떤 사람이 선택을 하게 됩니다.
네.
A와 B가 있어요.
네.
만약에 A와 B가 어느 게 좋은지 모르겠어.
음.
예를, 어, 뭐, 아이폰을 살까? 뭘 살까? 하다가, 아이폰을 살까, 그 안드로이드 폰을 살까 고민하다가, 에이, 안드로이드 폰을 사요.
음. 음. 음.
이렇게 자기가 선택을 한 순간 이걸 좋아하게 돼요.
음. 어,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좋아하게 된다는 게 자기가 고른 게 좋은 거든 나쁜 거든, 그러니까 시, 실제로는 좋은 거든 나쁜 거든 이걸 좋아하게 돼 있어요.
음. 음. 어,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이왕 이렇게 된 거 어쩌겠어. 이 년간 약정에 묶였는데 뭐 버텨야지가 아니라 실제로 과학적으로 진짜 좋아하게 돼요.
음. 음.
실제로 인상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선호도가 바뀌게 돼요. 나의 선호도 자체가.
어, 그럼요.
네. 그러니까 내가 이걸 선택한다는 행위 자체가 나의 어떤 선호도를 바꾸게 돼요.
와이프가 우리 개를 데려오기 전까지 전 코카스파니엘은 다 싫었어요.
네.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걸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이잖아요.
음.
만약에 안드로이드 폰을 골랐는데 이제 평생 이것만 써야 돼.
음. 음.
그러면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일수록 자신의 선택을 더 좋아하게 돼요.
음.
그리고 돌이킬 수 있는 선택일 경우에는 좀 더 이제 자기 자신의 객관화가 가능해지죠.
음.
자기 선택 안에 대한 객관화가 가능해지죠.
음. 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물론 다 하고 싶은 얘기인데, <laughs> 그, 그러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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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맥락, <laughs>
음. 이용맛 메비우스의 띠. 예.
물론 다 하고 싶은 얘기였는데, 그 중에 제가 맥락상 강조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자신들이 객관적인 상황에서 이건 잘못된 행동이야 라는 행동을 하면서도 우리가 이들을 포용하지 않고 이들을 타자로서 계속 배격하게 된다면 이들은 자신이 하고 있는 행위를 점점 더 좋아하게 될 거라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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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들에게 돌아올 길을 마련해 주는 게, 아니, 이거, 이건 물론 그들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우리 모두에게 적용된 얘기죠.
네.
돌아올 길이 열려 있어야 돼요.
우리도 돌아올 수 없는 어딘가에 서 있습니다.
어, 진짜요?
그러지 않은 이상 저 친구들과 척을 지고 서 있을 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돌아오지 못할 어떤 마음에 안 드는 길에 우리가 어딘가에 서 있지 않은 게 아니면 우린 식물개처럼 굴어야 돼요.
음.
예, 우리가 그들의 하는 행동을 보고 못 넘기겠고 응징하고 싶고 처벌하고 싶죠. 법이 하는 것 이상으로 처벌하고 싶죠. 그러면 우리도 어딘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그렇다는 확신은, 마음의 확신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반드시 그렇다는 이성의 확신은 있어요. 우리가 잘못되어 있지 않은 이상 저들이 저렇게 잘못된 것처럼 보일 리가 없습니다.
네.
그거 상당히 받아들여지기 힘든 주장인데, 일반인들한테.
진짜요?
그러니까 이, 그, 근데 이런, 이런 주장을 일반인들에게 받아들여지게 하는 게 종교입니다.
아, 그래서?
그건 또 다른 문제를 유발하는 건데.
예, 예를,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아, 저는, 어, 어.
뭔 소리야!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겁니다. 모르겠어요. 저는 개신교 교회도 다녀봤는데, 거, 거, 거기에 가면, 여러분, 여러분 믿읍시다.
모르겠어? <laughs> 네. 네.
헌금을 많이 내세요라는 얘기만 하는데, 성당에, 성당에 더 많이 다녔죠.
음.
<laughs> 그런데 거기에서는 그럽니다.
음.
우선, 우선 닥치고 몰아넣어놓고, 이, 그, 그러니까 저번, 저번 주에 한번 성당에 왔으니까, 매, 매주 다닌다고 가정을 하니까 얘네는.
음. 음.
그러니까, 지난 한 주간 우리에게 잘못한 일이 없는지, 잘못한 일을 반, 잘못한 일이 없는지 생각하는 것도 아니야.
음. 음.
잘못한 일을 반성하래요.
음.
고해성사가 필수 코스니까.
예, 예, 그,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종교, 종교적인 어떤 그 환경이 마련되면, 그, 그리고 막 그 음악 구왕 깔면서 이렇게 막 반성하라고 시간까지 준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럼, 그럼, 그러면 진짜 생각하게 돼요.
반성의 시간.
내가 뭘 잘못했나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음.
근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무신론자고 많은 분들이 무신론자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종, 종교적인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음.
행위?
음.
행위에서 빌려올 건 빌려올 수 있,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우리가 뭘 잘못했더라? 이런, 이런 생각.
음. 음. 아, 그니까, 원래, 신앙이, 우리나라, 우리 동네, 그냥 저는, 그니까 한국,